안녕하세요. 수곡동 모충동에서 중개거래 가장 많이 하는 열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매매가격 이억 삼천오백만 원인 이 층 단독주택 매매 물건입니다. 마당이 있어 답답하지 않은 물건으로 토지 면적은 마흔두 평이고 건물 면적은 스물다섯 평입니다. 일 층에 방이 두 개가 있고 이 층에 방 한 개가 있는 구조이며 거실 기준 남동향입니다. 욕실 및 화장실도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. 난방은 개별 난방이고 연료는 도시가스입니다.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도 가능하고 협의 입주도 가능합니다. 이 층은 내부 계단을 이용하여 출입할 수 있습니다. 최근에 전체 건물을 수리하여 신축 건물 느낌이 드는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. 해당 물건의 위치는 구법원 인근으로 많은 노선이 있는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는 큰 대로와도 인접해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